드디어 멤버십 키트가 도착했어요. 작년 영상이 아니라 오늘 도착해서 찍은 영상이에요.
7월에 주문했는데 1월에 도착했어요.
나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건 줄 몰랐어요. 시키면 바로 오는 줄 알았어요. 투명 포카도 들어있네요. 이거 어떻게 쓰면 잘 썼다고 소문 나나요? 아스테룸 갈 때 꼭 필요한 여권이에요. 히, 드디어 콘서트 스티커 붙일 수 있어요. 이거는 포카예요. 포카 짱 많이 들어있어요. 포카 뒤에 전부 손글씨가 써있더라고요. 웬일이래? 미쳤나봐. 왜 이리 이빠 움마 쪽. 이거는 뭐냐면요. 네.
저는 사실 애들 얼굴이 없는 건 관심이 없어요. 미안.
와, 포스터예요. 사실 이거 갖고 싶어서 주문했어요. 재밌어서 아주 하루 종일 누르고 있어요. 2025년 멤버십 키트 언박싱 끝.